이천이십삼 년 고이 모의고사 삼월 삼십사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인데 어, 이 단락은 미리 변형 문제 얘기하면 문장 넣기 문제 괜찮은 것 같아. 나름대로 이제 문장 넣기의 단서, but, rather 이런 부분 아니면 또 이 부분을 이용한 순서 문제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어, 지금 빈칸 문제로 나왔는데 원래 빈칸 문제는 어휘 문제로는 잘 나와. 그런데 뭐 이 단락은 그렇게 어휘 문제로 내고 싶진 않고 그 다음에 일단 주제 정리. 그러니까 어, 문장 넣기와 순서, 그 다음에 주제 정리 잘 좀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뭐 우리가 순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먼저 단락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이 단락은 배경 설정을 하고 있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생각하는 어떤 내용을 이제 배경으로 딱 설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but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아래쪽에 이어진다라고 보면 돼. 그리고 진짜 주제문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It seems natural. 자, 그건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지. 그러니까 특정 환경적인 조건을 극심한, 혹독한, 온화한 또는 스트레스를 주는 이라고 묘사하는 것은 자연스럽다는 거야. 자, 우리가 어떤 특정 환경적인 조건을 뭐 극심하고 뭐 혹독하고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묘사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럽다는 거지. 그리고 it may be obvious. 그것은 명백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언제? 그 조건들이 극심할 때. 그래놓고 어, 콜론이 들어갔으니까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예시가 들어간다. 이 조건들이 극심한 예. 그러니까 사막에서의 그 한낮 열기. 그 다음 어, 남극 겨울의 어떤 추위. 그리고 Great Salt Lake의 어떤 염도, 어, salinity, 이렇게 염도 이런 것들은 자, 뭐다? 너무나 이제 극심하다는 이러한 조건은 극심하다라는 게 명백하게 보인다는 거지. 근데 이게 누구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그렇다는 거야. 근데 그러나 이러면서 딱 나온다는 거지. This only means, 이것은 오직 의미합니다. 뭐를? 이러한 조건들이 are extreme, 아주 극심하다고. 누구에게? 우리에게, 우리에게 극심하다고. 자, 뭘 고려할 때? 우리의 어떤 특정 생리학적 특징들, 그리고 tolerance, 바로 내성, 그 견딜 수 있음, 그러한 내성을 고려할 때 우리 인간들에게 극심하다는 거야. 자, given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는 분사구문이다. being이 생략된. 그런데 거의 뭐 요즘 접속사처럼 또는 전치사처럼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지. 자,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부사절 압축으로 보면 돼. 엄밀하게는. 그래서 우리의 특정, 우리 인간들의 특정 생리학적 특징과 그런 내성을 고려할 때 이러한 조건들이 극심하다는 거자. 누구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그렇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니? 동물이나 식물들에게는 그렇지 않다 이 얘기겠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가 나온다. To a cactus, 선인장들에게, 선인장들에게 there is nothing extreme. 극단적인 것은 없습니다. 뭐에 관하여? 사막 조건에 관해서. 그런데 그러한 사막 조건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ere로 바꿀 수 있지. cacti, 그 선인장들이 어, 진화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선인장들이 진화해 온 그런 사막 조건에 관하여 선인장들에게 있어서는 전혀 극심한 게 없다는 거야. 그지? 그리고 nor, nor은 and not인데 부정어구 앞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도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남극의 얼음 덮인 그러한 땅들이 또한 마찬가지로 극심한 환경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는? 바로 펭귄에게는. 우리 인간들에게는 극심하지만은 이런 펭귄들에게는 전혀 극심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it is lazy. 그것은 나태하고 그리고 위험합니다. 가주어 진주어다. 얘는 의미상의 주어. 한 생태학자가 that 이하라고 추정하는 것은 나태하고 위험하다는 거야. 그럼 벌써 여기에 이 빈칸에 대략 무슨 내용이 들어가는지 알겠지? 자, 뭐라고 추정하는 거니? 우리가 혹독하다고 표현하는 그러한 어떤 조건들이 다른 식물이나 동물들에게도 혹독할 것이라고 추정하는 것은 나태하고 위험하다. 아마 이렇게 해야 될 거야. 자, 그런데 이 사실 빈칸에 들어가는 답은 그 다음 문장을 읽으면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난다. 그 다음 문장에 이제 연결사가 뭐가 돼 있니? rather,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blank 하기보다는 오히려 생태학자는 should try, 애써야 합니다. 뭐 하려고? 벌레의 눈 또는 식물의 눈 관점을 얻으려고, 그 환경에 대하여 벌레의 눈 또는 식물의 눈 관점을 얻으려고 애써야 합니다. 아, 그러면 바로 이제 나왔네. 어? 어떤 식물이나 동물들이 우리와 똑같이 어떤 극심한 조건을 겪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것은 게으르고 위험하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바로 사 번. 모든 유기체들이 그 환경을 감지한다. 어떤 방식으로? 바로 우리가 감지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감지한다 라는 것은 이렇다라고 추정하는 게 나태하고 위험하다. 이렇게 답은 정확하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주제문이라고 했던 거에서 뭐라고 했니? 생태학자가 벌레의 눈 또는 식물의 눈의 관점을 획득하려고 애써야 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다시 콜론 들어갔잖아. 구체적으로 바로 세상을 보려고 애써야 한다는 거야. 뭐? 다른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다른 것들이 어떤 뭐 벌레나 식물과 같이 다른 것들이 그것을 보는 것처럼 세상을 보려고 애쓰는 거라는 거지. 생태학자가 그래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감정적인 단어들, 혹독한 또는 어지 온화한과 같은 이런 감정적인 단어들, 그리고 심지어 어, 뜨거움과 추위와 같은 어떤 관계가 있는 단어들은 should be used, 어, 사용되어야 합니다. 생태학자들에 의해서 오직 어떻게? With care, 아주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신중하게 사용되어져야 된다. 이런 생태학자들에게 함부로 뭐 이거 혹독하다, 뭐 온화하다, 그 다음에 뭐 뜨겁다, 춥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빈칸 들어가는 거는 너희가 잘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서두에 언급했다시피 순서 문제 괜찮다. 단서가 되는 것들은 바로 이런 거야. 이것은 오직 의미합니다. 이것. 이거는 뭐 앞에 배경 내용이겠지. 자, 이러한 조건들이 극심하다는 거. 이 부분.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예로서 to a cactus, 바로 선인장에게 하는 이 부분. 그 다음 이제 rather 이 부분. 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 순서 문제도 괜찮고 만일 문장 넣기가 나온다 그러면 지금 but 하는 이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그 다음에 그 rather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그거보다 오히려 지금 빈칸 뚫려 있는 이 문장 있잖아. 어, 이런 문장이 이제 또 문장 넣기로 따로 빼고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어, 그렇게 좀 대비를 잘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그냥 주제 정도만 잘 정리하고 있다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